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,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예, 오늘 저는 이제 뭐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, 어, 이제 길을 나서고 있, 있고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들 다들 어떻게들, 어, 보내시고 계십니까? 요즘 뭐 대다수 뭐 국민들이 뭐 마음이 그렇게 편치는 않죠. 요즘에 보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재판 돌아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저놈들이 얼마나 지금 악의적으로 지금 그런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지 뭐 알 수가 있죠. 제가 뭐, 뭐, 제가 뭐 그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뭐 지금 뭐 수많은 유튜버들이 지금 뭐, 어, 윤석열 대통령의 이 내란에 대해서는 어, 합법한 조-, 조치였다. 그리고 뭐, 뭐 어떠한 대통령이라도 뭐 그런 이제 위치에 서, 서면은 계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. 결국 이제 이, 이 막장 정권이 이제 정권을 찬탈해 가지고 결국에는, 어, 들어와서 이제 결국에는, 어, 나라를 지금, 어, 아비규환으로 거의 만들고 있죠. 예, 이제 방송하자마자 이 분 사십이 초 만에 이제 한 분이 이제 들어오셨고요. 자, 일단에 뭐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윤석열 대통령의 이 보면은 지난 십이 삼에 대해서, 어, 합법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느냐. 예산을 이렇게 칼 도배질을 하고 그게 어디 뭐 한 해만, 한 해만 그때 그런 짓거리를 한 게 아니죠.
그리고 방통위원장을 이렇게 할 때부터 그때부터 어 이제 방해질을 했고, 그리고 방통위원장이 임명됐다는 분들이 결국에는 어 이제 줄탄핵으로 결국에는 이어졌지요. 그래서 이제 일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바로 어 더불어민주당 세력들이 그런 식으로 만들었죠, 결국에는. 그리고 제가 얘기를 하지만은 어 내란 세력은 저놈들이 바로 이제 내란 세력이죠. 내란 세력이고 결국에는 이제 뭐 가다 어 정권을 찬탈을 해가지고 어 지금 나라를 지금 뭐 어 그 생지옥으로 만들고 있다. 그리고 뭐 뭐 희한한 말들이 오가고 했죠. 뭐 뭐 내란 우두머리니 뭐 그 참 용어도 잘 만들어내죠, 보면은 그게. 내란이라는 그 표현이 바로 이제 어디서 나오냐. 바로 북한 공산 집단이 바로 잘 쓰는 게 바로 이제 그게 이제 내란이죠. 자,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이제 담당 판사가 이제 어 지귀연 판사인데 어 이제 뭐 내년 이제 설 전에는 그 이제 마무리를 한다 그랬죠. 예, 쉬로님, 네, 반갑습니다.
일단은 뭐 지금 열네 분이 지금 제 방송을 이렇게 들어주고 계시는데 어, 구독을 일단은 좀 눌러주시고요. 공유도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전부 이제 가도 올토당토 않는, 않는 짓거리를 보면은 어, 이재명, 이재명 이, 이, 이 찬탈 정권 반국가 세력놈들이 결국에는 이제 뭐, 어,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을 갖다 덮어 씌워죠, 결국은 이제. 그리고 이번에 뭐 실질적으로 다 드러났죠. 이제 뭐 이 곽종근의 거짓말, 홍장원의 거짓말, 뭐 전혀 뭐 앞뒤가 전혀 맞지 않을 정도로 어, 그런 거짓말을 그저 어, 밥 먹듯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좌빨의 놈들이죠. 지금 보면 뭐 이재명이가 지금 뭐 해외 순방을 가고 있는데 지금 그 외국서도 지금 보면 어, 이 자시, 자기 자신만의 그저 어, 정신세계에 지금 빠져 있는 게 바로 이재명이죠. 자, 여러분들 뭐 야경이 참 너무 아름답죠. 아름다운데 정말 그러니까 저는 가장 이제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이재명을 선택한 그 보면 뭐 이, 이 정신줄 나간 어리 보면 같은, 같은 일찍들이죠. 뭐 오늘 아침에도 뭐 제 방송에 와서 뭐 어, 분탕을 치고 뭐 보면은 있지도 않는 어리 보면은 막 소설 같은 얘기를 뭐 찍찍 깔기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그걸 뭐 정상적으로 뭐 수사를 할 것 같으면 지금 이재명이 이렇게 보면은 그 죄가 있죠. 그 대장동 그거 어, 어, 일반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이, 이 칠천팔백억 원 거의 일조 원에 거의 가깝죠. 그 돈을 어, 김만배 일당이 거의 다 챙겼죠. 그래서 진짜 그의 정상적인 그 재, 재판부라면은 어, 반드시 재판을 속개를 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어, 빨리 저거 갖다 형량을 어, 때려야 되죠. 이미 아마 어느 정도 어, 정황 증거는 이미 아마 다 드러났고요, 보면은. 그 범죄의 바로 정점에 바로 누구냐, 바로 이재명이가 있다. 어, 이 얘기를 저는 어, 다시 한번 이제 해보고 싶죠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지금 뭐, 뭐 지금 김건희 여사께서도 지금 보면은 어, 지금 구치소에 가 계, 계시는데 쉽게 따지면 정치 보복이죠. 이미 아마 그 수사가 아마 끝난 지가 아마 아마 십 한 오 년이 넘었죠. 그 가지고 좌파리 새끼들이 몇 년을 그게 주, 주 물고 빨, 빨고 늘어졌죠, 보면. 결국은 드러난 건 별로 없죠, 보면은. 그리고 이제 뭐 내란 특검인도 지랄 특검인도 간에 그, 그 뭐 빨갱이 특검도 빨리 이제 그게 해체가 빨리 돼야 되겠죠.
그래서 저는 뭐 제가 전번에도 얘기를 했죠. 어차피 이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둘 다 이제 공통점이 이제 어 정권을 찬탈을 했죠. 정권 찬탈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어 나라를 결국은 뭐, 뭐 쑥대밭으로 만든 것도 그것도 맹, 맹 공통점이 있고요.
이미 아마 뭐 나라는 이미 아마 뭐, 어, 이 여야 간에 이미 아마 뭐, 뭐 협치가 무너진 지는 이미 오래죠, 보면은. 말도 안 되는 같은, 같은 억지 떼, 떼법을 만들어 가지고는, 어, 온 국민들을 거의, 거의 뭐, 어, 죽도록 만드는 게 같은 그거죠. 예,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.
예, 그러면은 어, 이 세로 방송을 일단은 이제 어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그러면은 어, 예, 그러면 동영상 방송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